찌든 때, 기름때, 도저히 지울 수 없는 묵은 때도 초고속 폭풍 회전력으로 때를 쏙쏙 뽑아내는 기가 막힌 청소기가 나타났다. 초강력 자동 청소기 크린고고. 자동으로 문지르니까 잘 닦이고, 자동이니까 훨씬 빨리 끝나는 청소. 물기 있는 곳에서도 사용 오케이. 세제 뿌려 거품 청소도 오케이. 타일 사이사이 틈새까지 파내듯이 벗겨주고, 더러운 물때가 가득한 세면대도 손쉽게. 변기 밑도 아무 걱정 없이 빠르게. 실리콘 모서리 곰팡이 제거도, 오랫동안 찌들은 배수구 물때 제거까지. 욕실도 반짝반짝, 주방도 반짝반짝. 힘들이지 않고 우리 집이 깨끗해졌습니다. 청소의 왕 크린고고. 주방 기름때, 찌들어 붙은 끈적거리는 때 순식간에 자동으로 빙글빙글 다 닦아주고, 다소 눌러붙은 들판때 제거, 틈새까지 파고들어 찌든 기름때도 저스피드 제거. 잠깐! 크린고고 버블 전용 세제 뿌리면 벽에 착 달라붙어 오래된 묵은 때와 찌든 때를 더 쉽고 빠르게 청소를 도와주는 전용 세제를 더 드립니다. 초강력 자동 청소기 크린고고 본체, 솔 헤드, 수세미 헤드, 광택 헤드, 벽걸이 홀더까지 끝이 아닙니다. 크린고고 버블 전용 세제 대용량 한 통을 더! 이 모두를 저가 39,800원에 드립니다. 불만족 시 100% 전액 환불 보장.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